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바다에 떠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다 곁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실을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 새. 들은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들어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싹이 넣어나 해가 도은 후에 타줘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들어는 가시 떨기에 떨어지며 가시가 절라 기운을 먹음으로 결실치 못하였고 들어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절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와 60배와 100배가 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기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로 더불어 그 비유들을 묻자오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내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리웠다는 것은 이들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단이 즉시 와서 저 시에게 뿌리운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리 왔다는 것은 이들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뜰기에 뿌리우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와 60배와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또 즈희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나 두려함이냐 등경위에 두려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기 있는 자는 들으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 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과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낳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사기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낳을 대나니 이는 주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또 가라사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꼬 계자씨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나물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했어 가시더라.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저희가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받아들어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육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